안녕하십니까. 신차장기렌트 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5월달에서도 요번에 할인율이 조금 변동이 된 차량들이 있어서 안내 드려보려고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변동된 차량으로는 GLC, GLE 450 그리고 GLE 450 쿠페 이렇게 안내를 드려볼 건데요. 이 차량들 중에서 생각 중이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최고의 조건으로 5월달에 높은 할인율 그리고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GLC 클래스인데요. 5월달 시작은 8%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할인율이 1%가 더 올라간 부분이어서 지금 9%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GLC 220D 722만원 할인 들어가고요. GLC 300 아방가르드의 경우에는 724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GLC 300 AMG 라인의 경우에는 813만원 적용 가능하고요. GLC 300 쿠페 아방가르드의 경우에는 760만원, GLC 300 쿠페 AMG 라인의 경우에는 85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GLC 차량의 경우에는 전 라인업 모두 색상별 극소량 재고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선착순으로 판매가 진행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벤츠 SUV 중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인 GLE 클래스입니다. GLE 450 그리고 GLE 450 쿠페 이렇게 두 라인업만 할인이 변동이 발생을 했습니다. 두 라인업 모두 5월 초반에 10% 할인해서 2% 인상된 12%까지 지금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GLE 450 4MATIC의 경우에는 1651만원, GLE 450 4MATIC 쿠페의 경우에는 1693만원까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GLE 450 그리고 쿠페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 모두 색상 다양하게 소량 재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들도 원하시는 색상 그리고 인기 많은 색상이 먼저 재고 소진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빠르게 차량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5월달 할인율 변동된 두 차종 안내를 드렸는데요. 벤츠 인기 차종인 장기렌트 리스 차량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 드려봤습니다. 참고로 24년 12월까지는 개소세가 5%에서 그리고 25년 1월부터 6월까지는 개소세가 3.5% 반영이 되죠. 많이 줄어든 부분인데요. 6월 이후부터는 개소세 반영 자체가 안 되는 부분까지 좀 참고를 부탁드리며, 개소세 반영이 되는 지금 시점에 할인율이 높은 부분까지 이용을 하신다면 운행을 하실 때 효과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직도 벤츠, GLC, GLE 차량을 생각 중이신 고객님들께서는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5월달 변동된 할인율 조금이라도 더 높게 효과적인 차량 이용 운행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MOU, 재구매, 트레이드인, 법인 등 할인율 추가적으로 더 들어갈 수 있는 부분까지 연락 주시면 체크해가지고 좋은 조건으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5월 벤츠 변동 할인 차량 프로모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장기 렌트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